최첨단 물류기술로 빠르면 반나절 만에 고객에게 도착해 세상을 놀라게 한 쿠팡의 로켓배송. 에이아이가 주문량 예측해서 미리 직매입한 뒤 물류센터에 입고해 전국 배송 인프라망을 활용하는 것이 이 놀라운 속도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소상공인들이 자율적으로 운영하며 직접 고객에게 물건을 보내는 마켓플레이스에서도 쿠팡의 빠른 배송이 가능할 순 없는 걸까요?
제조업에서부터 소비자들에게 가는 이 프로세스가 정말 상상 이상으로 복잡합니다. 소상공인들이 판매를 하게 되면 제품을 또 보관하는 장소도 있어야 되겠죠. 포장도 따로 해야 되고 배송업체도 어레인지를 해야 되고 어마어마한 투자가 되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상공인과 상생을 위해 쿠팡이 또 한 번 놀라운 물류 혁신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로켓그로스. 소상공인이 상품을 쿠팡 풀필먼트 센터에 맡기고 주문이 들어오면 포장, 배송, 고객 응대까지 쿠팡이 다 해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 쿠팡이 직매입하는 로켓 배송과 판매자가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마켓플레이스의 장점만 쏙쏙 골라 만든 소상공인 성장 부스터입니다.
로켓그로스 입점 소식 듣고 주변에 아주 난리가 났어요. 여기 원래 저희 제품들이 쌓여있던 곳인데 이제 전부 다 쿠팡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는 브랜드 마케팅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쿠팡에서 다 팔아주고 관리를 다 해주니까요. 요즘은 로켓에 그냥 올라탄 기분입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그동안 막대한 투자를 통해 구축한 쿠팡의 물류 인프라망을 소상공인에게도 제공하면서 수백만 개 이상의 소상공인 제품도 당일 익일 배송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전부터 로켓그로스 이용을 해왔는데 덕분에 안정적인 매출을 얻었고요. 고객 반응이 좋아서 정말 만족스럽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재고 관리라든지 그다음 배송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환불이나 반품, 그다음에 고객 질의에 대한 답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고객 응대를 쿠팡 쪽에서 다 해주시니까 세상에 이렇게 좋은 게 어디 있나 싶어요.
로켓그로스로 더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성장 기회가 열린 셈입니다.
쿠팡의 어, 이런 새로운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 소상공인들이 어, 정말 그 필요한 어, 그런 물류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마음껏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바람직한 상생의 의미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전국 소상공인들의 로켓 성장을 위해 앞으로도 와우 혁신을 이어갈 것입니다. 쿠팡.